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깽입니다. 오늘도 택배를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스타쉽 스퀘어에서 온 아이브의 응원봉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떨렁 올 수가 있죠? <laughs> 너무 당황스럽네. 어떻게 비닐 하나 없이 이렇게 올 수가 있죠, 여러분? <laughs> 어떻게 뽁뽁이 하나 없이 올 수가 있어? <laughs> 너무 당황스럽다. 아니 여러분, 제가 뭐라 해야 되지? 아직 굿즈는 못 샀어요, 여러분. 굿즈는 아직 못 사고 그냥 응원봉만 먼저 샀고, 그리고 저는 일요일에 팬 콘서트를 갈 예정입니다. 물론 내일은 이제 곧 오늘인데, 오늘은 이제 예나의 팬미팅도 갈 예정이에요, 여러분. 짠! 이렇게 빨간색 아이브 콘서트 박스가, 아니 응원봉이 도착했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떨렁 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laughs> 너무 당황스럽다. 아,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유진, 가을, 레이, 원영, 리즈, 이서 이렇게 아이브의 응원봉이 왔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다행인 게 이거 구겨진 거 말고는 딱히 구겨진 게 없어서 진짜 다행인데, 잘못하면 진짜 사람들 진짜 엄청 뭐라고 하겠는데요? 이것만 샀다고 지금 이렇게 보내주는 건가? 제가 여러분 결제할 때 뭔가 이상함을 느끼긴 했거든요. 처음에는 사운드 웨이브에서 결제를 했는데 문자가 오는 거예요. 물론 이상하더라고요. 좀 이상하긴 했는데 그냥 결제를 했는데 결국에는 3월에 도착을 한다고 해서 급하게 취소를 하고 다음날 아이브 이제 여기 스타쉽 스퀘어에서 샀습니다. 이거는 아 맞아, 응원봉 설명서고요. 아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배터리를 챙겨와야 돼. 깜빡했네요, 여러분. 배터리를 챙겨온다는 걸. 짠! 그러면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아, 완전 지저분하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보이시나요? 얍! 아니 너무 굴러가는데? 보여드릴 수가 없다. 오, 너무 움직여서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예쁜데요, 여러분? 생각보다. 아, 근데 이 약간 펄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살짝 그냥 깨진 건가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하자인 건가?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약간 이 보이시죠? 금간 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이거 금간 건가? 아니, 우선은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는 따로 안 돌아가나 봐요, 여러분. 오, 잠시만 초점 좀. 아, 이게 흔드니까 초점이 나가네. 짠! 이런 느낌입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배터리를 여튼 여러분, 그래서 굿즈는 안 샀고요. 지금 당장은 안 샀고 굿즈를 사러 빨리 가야 될 텐데 우선은 지금 당장은 어머, 굿즈를 안 샀기 때문에 굿즈를 사러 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응원봉을 여기에 둘게요. 이 테이블이 약간 거칠어서 여기다가 둘게요. 진짜 오늘 아까 전에 되게 일찍 도착했는데 제가 그 출근하고 퇴근하고 나서 약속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왔습니다, 집에. 엄청 늦게 왔는데 자, 이렇게 하고 보도록 할게요. 오! 예쁜데 여러분? 색깔? 아이브 짠! 어때요? 짠! 이런 느낌입니다. 아, 따로 노네? 이게 따로. 오, 대박! 여러분 여기 이걸 봐야 돼. 이거 그쵸? 이렇게 돌리니까 따로 움직여요. 오! 귀여워요, 여러분. 다음은? 아, 이렇게. 근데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일부러 다른 건가 봐요. 그 다음 이렇게 짠! 귀여운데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반짝이는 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오, 돌아간다. 약간 에스파도 이렇게 파란색이랑 보라색이랑 이렇게 돌아갔던 것 같아요. 예쁜데요? 다시. 아, 기본은 이 앞뒤로 이렇게 색깔이 다른가 봐요, 여러분. 오, 예쁘다. 짠. 이렇게 예쁜 아이브의 응원봉이 도착을 했습니다. 짠! 이런 느낌이에요. 보세요. 이런 느낌입니다. 어때요? 헉! 카메라가 줌이 괜찮은데 여러분? 어때요? 여기 약간 깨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저는 맨날 하자만 봤나봐요. 진짜로. 이게 뭐야? 여기 깨진 거 보이세요? <laughs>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우선은 한번 열어봐야겠어요. 이게 딱히 뭔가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여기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 이것도 하자에 포함이 되는지 한번 물어봐야 됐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진짜 빨리 왔어요. 진짜 좀 늦게 올까봐 걱정을 했거든요. 응원봉이 제 시간에 도착을 못할까봐 엄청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으악! 빨리 도착을 해서 빨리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아, 죄송해요. 이거를 끼워볼게요. 어디지? 제가 저번에 스테이시 응원봉을 그때 했었잖아요. 어? 그러네. 이거 두꺼운 것도 약간 에스파처럼 엄청 두껍네. 스테이시 응원봉을 그때 한번 앨범깡을 했었잖아요. 그때 이 테이블에 뒀다가 엄청 스크래치가 난 것 같아서 최대한 두지 않으려고 합니다. 헉, 너무 예쁘다. 핑크색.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워. 짠. 혼자서 놀기. 괜찮은데요, 여러분? 짠. 예쁩니다. 이거를 응원봉을 팬미팅 때 과연 해줄지 모르겠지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응원봉을 다 봤으니까 이게 한쪽이 무거워서 계속 이쪽으로 움직여요. 짠! 아이브 로고가 보여지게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짠! 안 돼요, 여러분. 아이브 로고를 반대쪽으로 <laughs> 봐야 돼. 짠! 그러면 이렇게 종료할게요, 여러분. 진짜 포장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이건 아니지 않나? 여기. 아, 이게 안 깨져서 온 게 다행이에요, 여러분. <laughs> 이쯤 되면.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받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우선은 받아서 행복하긴 하네요, 여러분. 생각보다 예쁜 것 같아요. 응.
좋습니다. 우선 이 화이트도 좋아요. 이게 약간 노랗게 보이지만 완전 하얀색입니다, 여러분. 색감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보세요. 짠! 이런 하얀색입니다. 여기가 좀 가장 그나마 원래 색 같은 느낌인데 진짜 하얗거든요, 여러분. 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로 끝낼게요, 여러분. 안녕!